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외신 한국 정치 혼란 극우 유튜버들 음모론서 비롯 한국일보가 보도했습니다. 정말 이 극우 유튜버들, 그리고 이게 세뇌용으로 활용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유튜브에서 보면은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 이 유튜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 듣다 보면 세뇌가 되죠. 대표적인 인물이 허경영입니다. 이 허경영이는 계속해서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입니다, 하나님이다, 재림예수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유튜브로 세뇌를 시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반사회적 사이비 교주들의 수법을 반사회적 사이비 정치인들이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반사회적인 이 유튜버들, 이들이 이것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정말 이거 유튜브 세계가 우리나라를 혼동시키고 있는 것입니다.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